나는 항상 생각했다. 가족이란 게 정말로 피를 나눈 사람들 사이의 유대인가, 아니면 그냥 편의적인 속박인가? 그날, 그 순간이 오기 전까지는. 민지야, 너는 여자애잖아. 내 동생이 사업을 시작하려면 돈이 필요해. 집은 내가 결혼하면 어차피 남의 것이 될 텐데. 어머니의 그 말은 내 가슴에 칼처럼 박혔다. 그 순간 나는 삼십 년 넘게 쌓아온 모든 희생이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다. 충격으로 몸이 떨렸지만 나는 그냥 고개를 끄덕였다. 왜냐하면 나는 늘 그래왔으니까. 가족을 위해 참는 게 내 역할이었으니까. 내 이름은 김민지. 서울에서 태어나 자란 평범한 여자다. 아버지는 작은 공장에서 일하다 퇴직한 후 어머니와 함께 작은 집에서 살았다. 우리 집안은 가난하지 않았지만 부유한 것도 아니었다. 할아버지가 물려준 땅이 있었고 그 땅이 우리 가족의 유일한 재산이었다. 그 땅은 서울 외곽에 위치한 개발 가능성이 높은 곳이었다. 할아버지는 생전에 빚 땅은 내가 물려받아라. 내가 집안의 장녀니까 라고 말씀하셨다. 하지만 부모님은 달랐다. 그들은 동생 준호를 더 아꼈다. 준호는 남자애라서 집안의 대를 이을 사람이라고 믿었다. 어린 시절부터 나는 희생의 상징이었다. 학교 성적은 항상 우수했지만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공장에 취직해 가족을 부양했다. 민지야, 내 동생이 대학 가야지. 너는 일찍 돈 벌어서 도와라. 아버지의 말에 나는 순종했다. 준호는 명문대에 들어갔고 나는 야간 근무를 하며 그의 학비를 댔다. 결혼 얘기가 나올 때도 너는 집에서 부모님 모시고 살아라. 동생이 성공하면 내 몫도 있을 거야 라는 말로 막혔다. 나는 서른다섯 살이 될 때까지 독신으로 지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도 가족 때문에 포기했다. 그 모든 게 다 헛수고였다. 그날 부모님은 그 땅을 팔아넘겼다. 준호의 사업 자금으로. 그는 아이티 스타트업을 시작한다고 했다. 준호가 성공하면 우리 모두 잘 살아. 너도 그 혜택 볼 거야. 어머니의 말은 달콤했지만 내 안에서는 분노가 끓었다. 그 땅은 내 것이었다. 할아버지의 유언이었다. 하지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가족을 위해 참는 게 습관이 됐으니까. 그 후 나는 더 열심히 일했다. 작은 회사의 사무직으로 승진하며 돈을 모았다.
준호의 사업은 초반에 잘 나갔다. 부모님은 그를 자랑스러워했다. 나는 그림자처럼 존재했다. 하지만 사업은 실패했다. 준호는 투자금을 날렸고 빚만 쌓였다. 부모님은 그 충격으로 건강이 나빠졌다. 그때부터 그들은 나에게 손을 벌리기 시작했다. 민지야, 내가 좀 도와라. 내 동생이 다시 일어나려면 돈이 필요해. 나는 매달 급여의 절반을 보냈다. 내 삶은 점점 피폐해졌다. 친구들은 결혼하고 아이를 낳았지만 나는 여전히 혼자였다. 밤마다 눈물이 흘렀다. 왜 나만 이렇게 살아야 하나? 하지만 나는 참았다. 가족이니까. 시간이 흘러 준호의 사업은 두 번째로 무너졌다. 이번에는 더 큰 빚을 졌다. 부모님은 병원에 입원할 정도로 쇠약해졌다. 민지야, 내가 책임져라. 내 동생은 아직 젊으니까. 아버지의 말은 내 자존심을 짓밟았다. 나는 이미 모든 걸 바쳤는데 더 무엇을 달라는 거지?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반항했다. 왜 저만요? 왜 준호는 안 돼요? 하지만 어머니는 울면서 말했다. 너는 여자잖아. 내 동생이 성공해야 집안이 산다. 그 말에 나는 입을 다물었다. 다시 참았다. 내 삶은 반복되는 고통이었다. 매일 출근하며 가족의 짐을 짊어졌다. 준호는 집에서 놀며 게임을 했고 부모님은 그를 감쌌다. 나는 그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였다. 한 번은 준호가 내 돈을 훔쳐갔다. 사업 아이디어에 필요해. 곧 갚을게. 그는 그렇게 말했다. 부모님은 형제간에 왜 그래라고 나를 탓했다. 그 순간 내 가슴 속에 무언가 깨졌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참았다. 왜냐하면 그게 내 습관이었으니까. 그러다 변화를 가져온 건 우연한 만남이었다. 회사에서 만난 선배, 박준수 씨, 그는 내 이야기를 듣고 말했다. 민지 씨, 왜 그렇게 사세요? 가족이 아니라 노예잖아요. 그의 말은 내 마음을 흔들었다. 나는 처음으로 내 삶을 돌아봤다. 마흔 살이 다 된 나이, 아직도 부모님 집에 얽매여 사는 나, 이 결혼도, 내 집도, 아무것도 없는 나. 그날부터 나는 변하기 시작했다. 몰래 저축을 늘렸고 부업을 시작했다. 준호의 사업에 돈을 보내는 대신 내 미래를 위해 모았다.
부모님은 그 변화를 눈치챘다. 민지야, 요즘 왜 돈을 안 보내? 내 동생이 힘들어. 어머니의 전화는 매일 왔다. 나는 이제 제 삶을 살아야 해요 라고 대답했다. 하지만 그들은 이해하지 않았다. 오히려 화를 냈다. 내가 그렇게 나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 아버지의 말은 내 가슴을 찔렀다. 나는 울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참지 않았다. 왜 저만 희생해야 해요? 그 땅은 제 거였어요. 처음으로 소리쳤다. 그 후 관계는 악화됐다. 준호는 나를 배신자라고 불렀다. 부모님은 병든 몸으로 나를 저주했다. 내가 이렇게 나오다니 불효녀야. 그 말들은 내 마음을 갈기갈기 찢었다. 밤마다 악몽을 꾸었다. 어린 시절의 추억, 할아버지의 따뜻한 손길, 모든 게 무너지는 꿈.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회사를 그만두고 창업을 준비했다. 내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작은 컨설팅 회사를 시작했다. 처음은 힘들었지만 점점 성공했다. 클라이언트가 늘었고 수입이 안정됐다. 내 회사는 성장했다. 서울 중심가에 사무실을 얻었고 직원을 고용했다. 나는 드디어 내 집을 샀다. 고급 아파트, 그곳에서 나는 자유를 느꼈다. 하지만 가족의 그림자는 여전했다. 부모님은 병원비를 요구하며 전화를 걸었다. 준호는 누나, 한 번만 도와줘라고 애원했다. 나는 거절했다. 이제 각자 살아요. 내 목소리는 차가웠다. 그런데 그날 변곡점이 왔다. 부모님 집에 불이 났다. 오래된 집이라 화재가 빠르게 번졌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모든 게 잿더미가 됐다. 부모님은 길바닥에 나앉았다. 준호는 도망쳤다. 빚쟁이들이 쫓아다니며 그를 찾았고 그는 해외로 튀었다. 부모님은 나에게 왔다. 내 아파트 앞에서. 민지야, 제발 도와줘. 우리는 네 부모야. 어머니는 울면서 말했다. 그 순간 내 마음은 복잡했다. 분노, 슬픔, 연민이 뒤섞였다. 나는 그들을 집 안으로 들이지 않았다. 왜 이제 와서요? 그 땅 팔 때 제 생각은 안 했어요. 내 목소리는 떨렸다. 아버지는 고개를 숙였다. 미안하다.
우리가 잘못했다. 하지만 그 미안함은 너무 늦었다. 나는 그들을 요양원에 보냈다. 비용은 내가 댔지만 직접 돌보지는 않았다. 그게 내 한계였다. 준호는 돌아오지 않았다. 빚쟁이들에게 쫓기다 결국 체포됐다. 감옥에서 그는 편지를 보냈다. 누나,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하지만 나는 답장하지 않았다. 내 삶은 이제 안정됐다. 회사도 번창했고 나는 새로운 사랑을 만났다. 하지만 가슴속 상처는 여전했다. 밤마다 그날의 기억이 떠올랐다. 부모님의 애원하는 얼굴, 준호의 배신. 나는 왜 그렇게 참았을까? 시간이 더 흘렀다. 부모님은 요양원에서 지냈다. 가끔 방문했지만 대화는 어색했다. 민지야, 내가 성공해서 다행이야. 어머니의 말은 진심처럼 들렸지만 나는 믿지 않았다. 그들은 여전히 준호를 기다렸다. 준호가 출소하면 다시 시작할 거야. 이 그 말에 나는 웃었다. 쓴웃음이었다. 내 삶은 변했다. 나는 더 강해졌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잃은 게 많았다. 가족의 따뜻함, 신뢰, 그리고 내 젊음. 이제 나는 혼자지만 자유롭다. 가끔 거울을 보며 생각한다. 이게 복수인가, 아니면 그냥 생존인가? 요양원에서 부모님의 건강이 급격히 나빠졌다. 아버지는 뇌졸중으로 쓰러졌고 어머니는 치매 기운이 보였다. 의사는 가족의 지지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나는 병원비를 계속 보냈지만 직접 가지 않았다. 왜 안 오니? 내 부모잖아. 간호사의 전화에 나는 바빠요 라고 대답했다. 사실은 두려웠다. 그들을 마주하면 다시 약해질까 봐. 준호가 출소했다. 그는 내 회사로 찾아왔다. 누나, 한 번만 기회를 줘. 내가 변했어. 그의 눈은 절박했다. 하지만 나는 그를 쳐다보지 않았다. 너 때문에 모든 게 망가졌어. 사라져. 내 말은 날카로웠다. 그는 울면서 나갔다. 그 후 그는 다시 빚을 지고 사라졌다. 소문으로 들었다. 해외에서 사기치다 잡혔다고.
부모님은 점점 쇠약해졌다. 어머니는 내 이름을 부르며 울었다. 민지야, 미안해. 우리가 네 인생을 망쳤어. 요양원 직원이 전해준 말이었다. 나는 가슴이 아팠다. 하지만 가지 않았다. 그 미안함이 진짜인지 아니면 그냥 필요에 의한 건지 의심됐다. 내 마음은 이미 굳어 있었다. 회사에서 나는 성공의 정점에 올랐다. 대기업과 계약을 맺었고 직원들은 나를 존경했다. 집에서는 남자친구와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악몽이 왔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차별, 준호의 이기심. 나는 상담소를 찾았다. 당신은 트라우마가 있어요. 용서가 필요할 수 있어요. 상담사의 말에 나는 웃었다. 용서. 그게 가능할까요? 결국 나는 부모님을 보러 갔다. 아버지는 침대에 누워 말도 못했다. 어머니는 나를 보자 울었다. 민지야, 와줘서 고마워. 나는 앉아서 물었다. 왜 그랬어요? 왜 저만 희생시켰어요? 어머니는 고개를 숙였다. 우리는 전통에 얽매였어. 남아선호 사상 때문에. 미안해. 이 그 말은 내 가슴을 파고들었다. 나는 울었다. 오랜만에 눈물이었다. 하지만 용서는 아니었다. 나는 그들을 돌보는 사람을 고용했다. 직접은 아니었다. 그게 내 방식의 복수였다. 그들은 이제 나 없이 살 수 없었다. 하지만 나는 자유로웠다. 준호는 감옥에서 또 편지를 보냈다. 누나, 도와줘. 나는 찢어버렸다. 시간이 흘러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다. 장례식에서 나는 조용히 서 있었다. 어머니는 내 손을 잡고 울었다. 민지야, 이제 너밖에 없어. 그 말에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장례를 치르고 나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마음속에 공허가 생겼다. 복수가 이렇게 허무할 줄이야? 어머니는 요양원에서 지냈다. 가끔 전화가 왔다. 준호 소식 없니? 여전히 동생 걱정이었다. 나는 모르겠어요 라고 대답했다. 준호는 해외에서 행방불명됐다. 아마 빚쟁이들에게 당한 듯 했다. 소문이었다. 나는 신경 쓰지 않았다.
내 삶은 안정됐다. 결혼을 준비했다. 남자친구는 이해심 많았다. 내 과거를 존중해. 그의 말은 위로가 됐다. 하지만 결혼식에 어머니를 초대할지 고민했다. 초대해. 후회하지 마. 친구의 조언에 나는 초대장을 보냈다. 결혼식 날 어머니는 왔다. 홀로. 축하해, 민지야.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나는 고마웠지만 가까이 다가가지 않았다. 식후 그녀는 말했다. 내가 성공해서 다행이야. 우리가 잘못했어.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게 전부였다. 결혼 후 나는 아이를 가졌다. 행복한 가정이었다. 하지만 가끔 어머니를 생각했다. 그녀는 요양원에서 혼자였다. 방문할 때마다 그녀는 과거를 회상했다. 내 할아버지가 내게 땅을 물려준 건 내가 강하니까였어. 그 말은 새로웠다. 나는 물었다. 왜 이제야 말씀하세요? 그녀는 늦었지? 미안해 라고 했다. 내 마음은 조금 풀렸다. 하지만 완전한 용서는 아니었다. 복수는 끝났지만 상처는 남았다. 아이를 보며 생각했다. 나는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거야. 공평하게 사랑할 거야. 아이의 탄생은 내 삶을 바꿨다. 딸이었다. 나는 그녀를 보며 맹세했다. 너는 자유롭게 살아. 이 남편은 지지했다. 우리는 행복했다. 하지만 어머니의 전화는 계속됐다. 손녀를 보고 싶어. 나는 허락했다. 방문 날, 어머니는 아이를 안고 울었다. 예쁘네. 내가 어렸을 때 같아. 그 순간 추억이 밀려왔다. 어린 나, 부모님의 차별. 나는 물었다. 왜 준호만 사랑했어요? 어머니는 한숨 쉬었다. 우리는 어리석었어. 시대 탓이야. 하지만 이제 후회해. 그녀의 말은 진심처럼 느껴졌다. 나는 조금 용서했다. 가끔. 준호의 소식이 왔다. 그는 죽었다. 해외에서 사고로. 나는 장례를 치렀다. 어머니는 충격으로 쓰러졌다. 병원에서 그녀는 말했다. 모든 게 내 탓이야. 내 유산을 팔지 말았어야 했어. 그 고백은 늦었지만 내 가슴을 움직였다.
어머니를 집으로 데려왔다. 돌보는 건 힘들었지만 필요했다. 그녀는 아이를 보며 웃었다. 내가 잘 됐어. 나는 대답했다. 엄마 덕분에 강해졌어요. 아이러니였다. 삶은 계속됐다. 회사, 가족, 모든 게 균형 잡혔다. 하지만 가슴속의 상처는 여전했다. 복수는 끝났지만 교훈은 남았다. 가족은 사랑이지만 희생의 강요는 아니다. 어머니와 함께 사는 삶은 예상치 못한 평화를 가져왔다. 그녀는 과거를 반성했다. 민지야, 내가 겪은 고통을 몰랐어. 밤마다 우리는 이야기했다. 어린 시절, 할아버지, 땅 모든 게 드러났다. 어머니는 울며 사과했다. 용서해줄 수 있니? 나는 대답했다. 시간이 필요해요. 하지만 이미 용서의 문이 열렸다. 아이가 자라는 걸 보며 나는 가족의 의미를 재정의했다. 사랑은 공평해야 한다. 회사에서 나는 롤모델이 됐다. 여성 직원들에게 자신을 우선하세요 라고 조언했다. 내 이야기는 소문으로 퍼졌다. 가끔 인터뷰 요청이 왔다. 나는 거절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 어머니의 건강이 회복됐다. 그녀는 아이를 돌보며 행복해했다. 이게 보상인가 봐. 그녀의 말에 나는 웃었다. 복수는 아니었다. 그냥 삶이었다. 시간이 더 흘렀다. 아이는 학교에 갔다. 어머니는 여전히 우리와 함께였다. 가끔 과거를 회상하며 울었다. 준호를 너무 믿었어. 나는 위로했다. 지났어요. 내 삶은 완전해 보였다. 하지만 가끔 꿈에서 그날을 봤다. 부모님의 애원, 준호의 배신. 깨어나면 쇠트 흘렸다. 상담을 계속 받았다. 트라우마는 사라지지 않아요. 관리하세요. 어머니가 병들었다. 이번에는 회복이 어려웠다. 병원에서 그녀는 말했다. 민지야, 고마워. 내가 없었으면 그녀의 손을 잡았다. 엄마, 쉬어요. 그녀가 세상을 떠난 후 나는 홀로 서 있었다. 상실감이 컸다. 하지만 자유로움도 느꼈다. 이제 모든 게 끝났다.
장례 후 나는 가족 사진을 봤다. 어린 나, 준호, 부모님. 행복해 보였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다. 나는 사진을 불태웠다. 새로운 시작이었다. 회사에서 승진했다. 씨이오가 됐다. 직원들은 축하했다. 집에서는 남편과 아이가 기다렸다. 행복했다. 하지만 가슴속에 질문이 남았다. 이게 진짜 복수인가? 밤하늘을 보며 생각했다. 가족은 무엇인가? 희생인가? 사랑인가? 삶은 계속된다. 나는 강해졌다. 상처는 치유됐지만 흉터는 남았다. 어머니의 마지막 말, 미안해, 민지야, 그게 위로였다. 이제 나는 묻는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가족의 배신 앞에서 당신은 참았을까? 아니면 싸웠을까? 그 선택이 당신의 삶을 만든다.